아, 오늘도 날씨 좋네. 어, 왔어, 나와. 커피 한 잔. 어? 커피 어. 한 잔 부탁해요. 커피 한 잔의 여유. 어. 아, 나 야, 나 내가 네이버 페이로 한번 타봐야겠다.
세 개 샀거든, 니 거?
자, 일, 일하러 가봅시다.
네, 도착하셨어요?
예, 도착했습니다.
뒤쪽으로 차 내신 거죠? 내려갈게요.
어딘가요? 이, 이 건물이죠?
이 층이고 요거 차 한 대 오신 거죠?
네네.
예, 예. 그럼 됐고 하수 빠지는 거 보려면 여기고 요거에서 물이 나오거든요.
여기서 나온다고요?
예, 이따가 열리고 하나씩 기다리셔.
예. 예, 예. 삼 층에 놨으면은 여기, 여기, 저 옆집까지 다 넘친다고요?
네. 아니요, 이 층 옆쪽은 안 나요.
옆집 안 넘치고요?
네.
어, 희한하네. 이쪽으로 넘치고. 여기, 여긴 어디요?
여기는 없어요.
그럼 어디서 넘쳐?
막아버렸을 때?
어디서 넘친다고요?
거기서.
저기서만?
네.
아, 저 막아 놓으셨다고요?
저기는 폐쇄됐어요.
아, 여기만 있는 거구나.
네.
예, 알겠습니다. 고압 세척도 해보시고 내시경도 다 해보시고. 이 년 전쯤이에요? 일 년 전? 카메, 화면에 좀 내려줘라. 여기 카메라 보실래요? 여기 입구부터 기름은 있는데 저 정도 기름으로 막힐 기름은 아니에요. 물이 차있네. 아, 기름이 여기부터 좀씩 있네요. 아, 여기부터 기름이 많네요. 바로 입구에서, 입구에서부터 카메라가 안 들어갈 정도예요. 전에 고압세척을 하셨으면은 이런 것들이 다 깨끗하게 됐을 텐데 그 사이 또 막혔거나, 그때 고압세척할 때 같이 내시경도 보셨어요?
내시경을 그러는데 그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안 하고 내시경을 한다 그러는데 하여튼 뭐 제가 이렇게 보지는 못했어요.
네.
이제 뭐 잘 안 된다는 뜻이요.
아, 작업할 때 하나도 안 보셨다고요?
예, 예, 내시경을
뭐요?
어, 아까보다 조금 늘었다. 처음보다. 물이 이렇게 앞으로 안 나오고 밑으로 떨어졌었거든?
음. 저기 밑에까지 내려올지 모르겠어요, 카메라가.
카메라가. 그게 전 그게 중요하죠.
예, 왜냐면
지금 어디가 진짜 맥힌 건지 기- 단순 기름만 있는 건지가 해서.
아, 그건 안 들어가. 그건 안 들어가. 저기로 넣어야 돼.
일로?
아, 세면대. 카메라. 어, 잠깐만. 오케이. 카메라 빼고, 잠깐만. flex 있는 위치에서부터 flex 돌리면서 한번 싹 청소하자. 천, 쓱 빼. 깨끗해져야지 나올 텐데. 아, 사장님, 저 혹시 위에 집에 그 비닐 같은 거 있잖아요. 네. 조그마한 비닐, 물 막았다가 한번 확 버려, 버려봐야 되거든요. 물이 더러워서 잘 안 보이니까. 네? 아, 예. 버리려고. 물 확 버리려고. 더러운 거 밀려나게. 됐다. 아, 아, 하고. 여기 카메라 한번 보세요. 아까 기름이 원, 더 많았어요. 근데 지금 한번 청소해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. 네.
내수경이 안 들어가요?
예, 지금 기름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고요. 꽉 있네. 기름이 이렇게 꽉 있죠. 여기 있다.
물 높이가, 물 높이가 좀 낮아졌다, 많이.
어, 그래요? 네, 맞, 맞, 맞.
네. 지금 기름 있는 거 떨어지고 위에 이게 좀 붙어 있는 거 저거는 그냥 흔적이에요, 흔적. 오케이.
무럭한 거 아니고?
어, 가.
근데 아직 큰 덩어리는 안 부셔진 거지 아직.
안에 부신 거예요. 근데 가서 확인해 봐야죠.
네.
아까 큰 거 지금 없어졌잖아요. 흘러가갖고. 아, 됐다. 이렇게 하면 돼. 음. 물 한번 빼봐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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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안 들어간 데가 여기 같은데? 어, 뭐야 이거. 잠깐만.
저건데?
스프링이네. 예, 스프링이에요, 스프링. 아, 스프링인가 호스인가?
호수 같은 거 생겼는데? 코스요? 지금 이게 몇 메다죠?
대략 뭐 팔, 팔십, 아, 팔십이래. 팔 미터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.
팔 미터? 팔 미터면은 이 정도
하면 얘가 일로 들어가지. 일로 들어가고 이렇게 꺾인단 말이야.
일로
어, 여기. 이 부분이네요.
그 부분이요?
네. 아니, 아니, 사장님. 사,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세요.
아, 그래도 됐구나.
그게 위치가 딱 낫지. 여기서 찍으시고, 여기서 찍으시고.
두 세상에.
이쪽에서.
해봐, 해봐, 그럼 찍어봐.
자기가 찍어봐.
네, 제가 좀 올라갈게요.
당신은 당신대로.
요, 요, 요거 나오게. 기, 기준점 나오게끔.
문어고, 예. 문어고 같이.
나는 내가 찍어줄 테니까 당신은 당신대로 찍어라.
네.
나는 내가 <laughs> 이렇게 좀 멋있게.
<laughs>
고맙습니다.
네. 그래도 이거 공사하기가 편한 데네, 그래도.
근데 그거는 어떤 원리로 이렇게 작업을 되는 거야, 그게? 금속 탐지기도 아니고 신기하다.
이거 유에프, 유에프오 원리라고. <laughs> 네.
이거
감사합니다.
네.
새마을금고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
예,
예.
예, 예. 그
애쓰셨어요.
예.
번호는 제가 가지고 있는 번호로 드리면 되나요?
예, 예.
예, 뭐.
어차피 나중에 다 같이 오니까, 저희들이.
어, 어차피 또 수업시간은 드리.
고압 세척 없이 화끈하게 잘 뚫어주고 있습니다. 잘 뚫었지? 누군데? 몰라. <laughs> 밥 먹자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고.
수고.
어, 오세요?
어. 이야, 멋있는데. 아, 저기야. 어? 이, 인, 인사해. 예, 여기 팔씨름 한국 챔피언.
<laughs>
<laughs> 한국 챔피언입니다. 한국 챔피언.
안녕하세요.
이거 보는 사람들 이제 한국 챔피언 했다며.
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아, 챔피언. 챔피언 꿈만 꿨어. 저거? 많이 드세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막걸리 한 잔 줄까?
아, 아유, 무슨.
소주? 응. 혼자 하면 어때? 또 일하러 가?
어, 어. 일전 하러 왔는데 일단 될지 몰라.
음. 오빠 한 잔만 먹어.
아,
막걸리 줘?
아니, 아니요, 괜찮아요. 그 먹는 순간 이제 일 안 하는 것 같아.
응. 한 잔인데?
아니, 갈게.
아, 들어가.
<laughs> 음, 아유, 이 집 맛있어. 맛집이야 아주 그냥. <laughs> 아, 그래, 수고했어. 간다. 어. <laughs> 꼭 끝에 웃음소리가 들어가. 어색해가지고.